제 상식으로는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다 일 것 같은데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아무것도 내가 가지지 않아서 더 실력을 키워야겠다. 저는 충격적이었거든요. <laughs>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호감의 매력. 근데 보통 매력이 있는 사람은 호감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매력이 있기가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아요. 왜냐면 매력이 있으려면 일단 먼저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어떨 때 행복하고 어떨 때 슬프고 어떨, 어, 무엇을 원하고 이런 게 좀 명확해야 행동이 가고 어떻게 보면 그게 캐릭터가 되는 건데 그게 명확하면 명확할수록 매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남을 해치는, 해치거나 시기하는 방향만 아니라면 웬만하면 호감으로 비춰지는 것 같아요. 딱 하나의 공통점이요? 실력? <laughs> 실력이 있어야 매력이 있죠. 연-, 배우라면. 실력이 없으면 있던 매력도 <laughs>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게 엄청나고 그거를 따질 수는 없겠지만 기본적으로 실력은 있어야 된다. 주로 근데 저는 이게 생각하기 나름이겠지만 성실함이 결국 승리하는 것 같아요. 당장 보기에 재미없어 보이고 어쩌면 매력 없어 보이고 어쩌면 고리타분해 보일 그 모습이 결국에는 빛을 발하는 순간이 오는 것 같아요. 그 성실함이. 예를 들면 바른 이미지들이 되게 재미없어 보이지만 그게 결국에는 좀 탈 없이 쭉 가는 것 같은 느낌? 그것도 매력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분석을 하죠. 그 인물의 생애를 좀 따라가 보는 거. 연기할 때는 사건이 벌어지잖아요. 근데 같은 사건이어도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건데 그 인물은 그 상황이 지극히 어려운 혹은 어떠한 감정적으로 다가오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건데 그 성격과 가치관이 어디서부터 형성됐는가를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게 트라우마일 수도 있고 좋은 긍정적인 작용일 수도 있고 좋은 기억이 될 수도 있고 어떠한 어렸을 때 큰 사건이 좋게 받아들여지면 그게 긍정적인 효과겠지만 이게 나쁘게 받아들여지면은 말 그대로 트라우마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성격과 트라우마를 조금 생각해보는 편이에요. 이 장면에서 이 인물이 원하는 게 뭔가 목적을 많이 찾는 편인 것 같아요. 사람이 다 그렇듯 이게 아닌 걸 알면서도 우기는 순간도 반드시 오고 결국에는 이 인물이 원하는 게 뭔가를 찾아 따라가고 인물의 입장에서 생각하려고 노력해요. 왜냐면 제삼자인 저라는 배우가 그 인물을 판단하면 안 되니까 내가 그 인물을 잘 표현해내려면 누구보다 그 인물의 이해도가 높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남들이 욕할지언정 내가 여기서 어떻게 진심이고 어떤 거를 갈구해야 되는지를 그것만 보고 하는 것 같아요. 연기를 할 때.
혼자 준비를 하다 보면 수많은 예측을 하게 돼요. 사실 연기뿐만 아니라 삶을 살 때도 어떠한 사건을 앞두고는 이럴까? 이랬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? 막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을 돌리듯이 그 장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, 연기가 망하는 지름길은 상대 배우가 어떻게 연기할 것이다 예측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단 한 번도 예측한 대로 해준 적이 없었고, 그리고 그 배우는 제가 아니기 때문에, 혹은 말도 안 되게 제가 한 명 더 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안 할 거기 때문에 그건 예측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예측하지 않을 수 있으려면 자기의 관점이 명확해야 되죠. 하나의 사건을 보고도 다 각도에 다, 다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 다르듯이 나는 어떤 것을 느끼고 어떤 것을 원하는지, 혹은 나는 이게 어떻게 보이는지가 명확하다면 예측을 하지 않아도 두렵지 않을 것 같아요. 나의 관점과 목표가 정확하다면. 아, 저 여기 좋아하는 책이 있어요.
어, 저 얘기해줘, 얘기해줘.
내가 좋아하는 책이 뭐냐면 이거예요, 이거. 이거 보여요? 이거요. 반고흐 영혼의 편지. 이 영혼의 편지가 반고흐가 그 동생 테오에게 쓴 편지를 엮은 책이에요. 제가 너무 좋아하는 책인데요. 이거 봤을 때 제가 약간 충격 먹었던 소절이 있어요. 테오라는 동생에게 계속 계속 돈을 빌리거든요. 왜, 아, 돈을 빌려요. 왜냐면 돈이 없으니까. 고흐가 살아생전에는 유명하지 않았잖아요. 인정도 못 받았고. 테오한테 계속 색연필을 살 돈이 없다, 내가 돈이 없다라고 얘기할 때 제 상식으로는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다, 너무 힘들다 일 것 같은데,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내가 돈을 벌 수 없고 아무것도 내가 가지지 않아서 더 실력을 키워야겠다, 나를 좀 도와달라 라고 얘기하는 그 부분이 저는 충격적이었거든요. 나는 이렇게 연기를 좋아하나? 라는 생각이 들어서. 배우가 여러 가지의 위기를 맞닥뜨리잖아요. 가장 크게는 경제적인 것, 혹은 자기 성취적인 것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대학은 어떻게 보면 어디에 소속이 되지만 사실은 배우가 계속 안정적이지 않고 불투명한 건 이 직업의 특성이다 보니까 이렇게 불확실하지 않은 이 길을 걸어갈 때 그래서 나는 더 해야겠다, 더 열심히 해야겠다, 더 열심히 해야겠다 할 만큼 내가 이걸 좋아하나라는 대답에 선뜻 yes가 안 되더라고요. 이걸 읽을 때에 도 그렇고 사실 지금도 그렇지만 매번 그렇지만, 근데 저의 선택에서 아 뒤늦게 알아요. 아 내가 매번 이걸 선택하는 걸 보니 나 정말 이거 좋아하는구나, 이렇게. 아 그들한테는 저는 선배지만 누구에게는 후배고. 그래서 지금의 저는 사실 대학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얘기를 했죠. 대학이 중요하지 않고 너가 정말 연기를 좋아하느냐, 그러니까 너의 목표가 뭐냐라는 대화를 쭉 이끌어가는데, 분명히 연기를 너무 좋아하고 그것을 하고 싶다. 대학은 과정일 뿐이라는 대화를 계속 계속 몇 시간 동안 했는데 결국 선택하는 걸 보면은 메이저 대학이 아니면은 의미 없다라는 행동이 드러나더라고요. 그래서 어쩌면 자기를 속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결국 선택을 하는 걸 보면은 그 사람의 진심이 담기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추천.
메이저 대학 안 가도 배우 활동 할 수 있나요?
아, 리셋이에요, 리셋. <laughs> 리셋이에요. 메이저 대학 나와도 누가 끌어주는 사람은 없고, 제가 관계자가 아니다 보니까 뭐 백 퍼센트 관계자 입장에서는 얘기를 못 하겠지만 사실 나오면은 전공생이 아닌 사람들도 더 많고 오히려 그걸 더 선호하는 관계자들도 많고, 왜냐면 틀, 틀에 갇혀지지 않은 새로운 색다른 인물이 더 많으니까 사실 리셋되는 것 같아요. 약간은 도움은 될 수 있겠죠. 기회를 얻는다거나 약간 소개를 받는다거나 그럴 수 있지만 결국엔 증명해야 되는 건 자기 자신이고, 매체로 가게 된다면 대중들의 또 선택이 있어야 되니까 반드시 좋은 학교를 간다고 배우로서 성공한다는 법칙은 없는 것 같아요. 이건 반대로도 마찬가지고, 내가 꼭 그 대학을 연극영화과를 가지 않아도 유명한 대학을 가지 않아도 잘 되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생각해보면 저희가 좋아하는 배우들이 어떠한 학교의 출신이기 때문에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배우의 매력과 연기력 때문에 좋아하는 거니까요. 네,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부담감을 어쩌면 엄청 부담스러울 그 무게를 용감하게 안고 그거를 해내는 거, 좀 그거 좀 멋있는 것 같아요. 그 입장이 막 돼보진 않아서 그의 무게를 뭐 감히 감당할 수, 아니, 생각을 해볼 수는 없겠지만 그 말 한마디가 행동 하나가 수백만의 목, 목숨까지는 아니죠. <laughs> 직장과 돈이 달렸을 수 있는데 그에 따른 명성일 수도 있고 그거를 해내는 게 멋있는 것 같아요.